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안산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별상애기씨입니다.
네, 이번에는 제가 한 분의 사주를 드려볼 건데요.
네.
이분의 사주를 듣고 이분이 이제 앞으로의 운기가 좀 어떨 것 같은지, 향후 운세가 어떨 것 같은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남성분이시고요.
남자.
1960년.
쉽게 살아온 사람 아니고 욕심도 되게 많은 사람이고 주위에 사람은 많지만 크게 인정을 못 받고 살았어.
음, 음,
네. 그리고 64살이면 아이고 정년을 하셔야 될 나이네.
음,
그래도 뭔가 욕심이 있어서 아직까지도 놓고 살진 않아. 내 건 다 챙기고 가야 되는 사람이야.
어, 음,
그리고 초년부터 그나마 젊었을 때는 인정을 받고 살았어. 그러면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조금 숙일 줄도 알고 주위에서 좀 이렇게 존중도 해주고 존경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것 같아.
음, 음, 네.
그리고 작년부터 삼재가 들어와서 이 사람 기운 자체가 많이 눌려있는 형국이고 관재구설도 있고 뭔가 소송도 걸려있는 것 같고 아무튼 힘든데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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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62세부터 답답해. 지금 뭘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지만 답답하게 넘어가는 수야.
음,
올해도 시끄럽고 내년에도 시끄럽고 작년에도 힘들었다 이래.
음.
여자복도 없어.
아, 그러면은 이분은 좀 성격은 좀 어떤 분인 것 같으세요, 선생님?
너무 이기적이야. 나밖에 몰라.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누구라도 밟고 올라가야 되는 사람이에요.
음,
그러다 보니까 주위에 내 편은 아무도 없어. 그러니까 내 편으로 만들려고 하더라도 내 앞에서는 사람들이 그렇잖아요.
음,
내 앞에서는 내 편인 것 같아도 뒤돌아서면 남인 거. 더 냉정한 사람이야.
그쵸. 그쵸, 그쵸, 그쵸.
네, 사람들이.
음,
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나이면 어느 정도 걷어들이고 이러고 살아야 되는데 없어.
음, 음, 음,
보여지는 게 없는데 사람도 없고 돈도 없고 외로워.
음.
내가 냉정하게 살은 이기적인 게 사람이 그렇잖아요.
아, 네.
너 그렇게 못되게 살았지. 그럼 나중에 잘 되나 보자.
음,
그런 게 60자가 넘어가면서 오는 것 같아.
음,
근데 이제 뭐 너무 나쁘게만 얘기해서 미안한데 이 사람 자체 운이 그래.
음. 그럼 이분 선생님 그리고 이 아내복이 없다고 말씀하셨어요.
여자복 없어요.
아, 그래요?
그리고 이 사람은 한 번에 두 번의 실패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수야.
어,
그래서 초하루 생일이 사실 세요.
어,
띠가 내 팔자도 세고.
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여자가 있었더라도 그냥 뭐랄까 나한테 도움되는 사람은 아니야. 내가 공주처럼 모셔놓고 살아야 되고 이 사람은 사실상 내가 왕처럼 살고 싶거든.
음, 음,
이기적이니까 되게 가부장적이고 고지식하고 이런 부분도 있는데, 근데 여자가 그렇게 맞춰주는 사람이 없어.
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한 번의 실패를 겪어야 되고 두 번의 실패를 겪어야 되고, 그리고 내가 여자를 떠받들고 살아야 돼. 그 정도로 여자 복이 없다고 봐야 돼요.
음,
어떻게 보면 되게 외로운 팔자. 이 사람은 혼자 사는 게 속 편하지, 여자 있어도 우리는 남편이 집 나가면 내 거 아니다라고 하잖아요.
음, 음,
근데 이분이 그렇게 살았었어야 돼. 팔자가.
음.
어떻게 보면 머리 깎고 절로 들어가야 되는 사주야.
그러면 선생님, 이분은 이 계묘년의 운세는 좀 많이 안 좋은 건가요?
올해 전체적 운 자체가 좋게 들어오진 않았어요. 쥐띠가 삼재라서 그런 게 아니라 64살이 되면서 어쨌거나 사자가 붙었잖아요.
음, 네,
그래서 어떻게 보면 말년에 편하게 살으셔야 되는데 올해도 너무 머리 아프고 정신없고 그렇다 그래.
음, 음,
뭔가 이동 변화수도 있고, 내가 이제 이 정도 되면 조금 고집 피우고 살았던 것도 포기할 때가 됐는데, 사람이 나이 먹으면 좀 내려놓고 내려놓고 살아야 되잖아요.
네, 음,
안 그래. 아직까지도 내년까지는 완전 욕심을 꽉 찼어.
음,
근데 그걸 말년까지 내가 사는 동안에 갖고 가냐? 못 지켜요.
음, 음,
올해 조심해야 돼요, 이분. 조금 몸도 안 좋아. 몸수도 안 좋고
네. 음,
여러 가지 금전적으로도 손해볼 일도 많아.
음. 지금까지 그러면은 지금까지 운기보다 이 계묘년 올해의 운기가 가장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해운년인가 보네요.
작년에는 그래도 뭔가 이 사람한테는 좋은 일은 있었어요. 작년 초반에.
네.
그러면서 하반기가 되면서부터 구설이랄까 송사라 그럴까, 내가 뭔가 바쁘게는 움직이나 나한테 득되는 일이 없고, 올해 계묘년 들어서면서 내 운 자체가 안 좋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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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다 막혔어.
아,
주위에 도와주려고 왔던 사람들도 만약에 있었다 하면 사람이 다 떨어져 나가는 수야.
음, 음. 알겠습니다.
사업을 하는 사람이면 진짜 문을 닫아야 될 정도로 그렇게 안 좋아.
어,
뭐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지만요.
음,
조금 많이 빌고 살아야 돼, 이 사람은.
음, 음.
나를 내려놓고 많이 빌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에요.
알겠습니다. 이 정도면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